하단녹산선, 하단녹산선 <clears throat> 명지국제 신도시 구간 지하화 확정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얘는 팔월달에 나왔던 기사인데 이제야 소개해드리는데 죄송해요. <laughs> 네, 한, 한다 한다 하다가 늦어졌는데 그 오랜만에 명지, 명지 소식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에코델타 소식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자, 하단 녹산 도시철도 명지국제 신도시 구간은 지하화로 하는 것으로 확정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그것을 확정하는데, 예, 요 김도읍 의원이 뭐 큰 역할을 하셨다, 뭐 그 내용입니다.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볼 것은 지하화가 된다. 일부 구간이지만 지하화가 된다는 내용. 그리고 얘가 언제 완공이 되는가. 예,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우리가 알아야 할 부분들은. 예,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하화하는 구간을 이 점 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명지국제 신도시 구간을 지하화하는 것으로 기본계획에 반영을 했다고 합니다. 예, 이건 확정사항이에요. 확정사항입니다. 자, 하단 녹산 도시철도는 지금 예정이 언젠가면은 이십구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년 십이월, 네, 이십구 년 십이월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원래 뭐 국가철도 사업이 예정대로 딱딱딱 되는 건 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늘어지면 이제 삼십 년이나 삼십일 년 정도 되면 완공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하는데, 자, 보시면 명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얘죠. 자, 지하철 하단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을숙도를 지나갑니다. 요 분홍, 어, 뭐, 주황색 라인이 있죠, 그죠? 얘가 하단 녹산선이에요. 얘가 하단 녹산선. 하단에서 출발해서 요렇게 가서 여기가 지금 명지, 명지국제신도시거든요. 명지국제신도시를 통과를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녹산으로 빠지는 요 라인입니다. 예, 요 라인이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요 명지국제신도시를 통과하는 요 구간은 지하화를 하겠다. 한마디로 지하철이 되는 거죠. 그럼 다른 구간은, 다른 구간은 그 김해 경전철처럼 땅 위로 올라와, 올라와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지하로 들어간다. 당연히 지하로 들어가게 되면은 공사 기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들죠. 그래서 땅 위로 많이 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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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올리는 게 일반적으로 하는 모습들인데, 대신에 여기는 지금 이제 여기는 완성된 신도시잖아요. 여기는 여기 국제, 명지 국제 신도시는 이제 완성된 신도시이기 때문에 여기는 인구가 되게 많이 살아요. 그런데 거기에 땅 위로 올리, 올리면은 보기도 싫을 뿐더러 뭐 그렇겠죠. 그래서 여기는 지하로 넣는다. 지하화하는, 지하화로 공사를 한다. 그 내용입니다.
정확하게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지하화다 이런 내용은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는데 대략 이 점 삼 킬로미터인가 이 점 오 킬로미터가 된다니까 이 정도에서 시작해가지고 쭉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가 지하화에 해당하는 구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명지국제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신도시 필이 정말 물씬물씬합니다. 완벽한 신도시에요. 이제는 인프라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직까지 빈 땅은 많습니다. 여기 다 아파트 들어올 땅이거든요. 여기도 지금 다 아파트 들어올 땅, 땅들이고 빈 땅 많습니다. 국제학교 개교도 앞두고 있고 여기 뭐 점점점 갈수록 더 좋아져. 여기는 예, 점점점 갈수록 더 좋아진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아쉬웠던 게 예, 대중교통이죠, 그죠? 대중교통. 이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부득이하게 이쪽으로 시내 쪽으로 나와야 할 경우도 생길 수밖에 없죠. 예, 그런 경우에 대중교통이 정말 취약하거든요. 정말 여기에 명, 명지국제에서 저 부산역까지만 가려고 북한까지만 가려고 해도 거의 한 시간 이상 잡아야 돼요. 한 시간 이상 잡아야 돼요. 대중교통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어, 하단 녹산선이 개통을 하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 문제였던 대중, 대중교통 문제가 그 해결될 수 있는 획기적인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뭐 대장 단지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더샵 퍼스트 삼 단지죠, 그죠? 명지 더샵 삼 단지, 여기가 대장 단지죠. 요즘 가격대가 얼마나 하는가 하면은 한 칠억 중후반 정도 하겠죠. 명지 더샵 삼 단지 서른네 평짜리 기준으로 최근에 거래된 게 어, 칠억 안 넘었네. 육억 정도 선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예. 그래도 거래량은 꽤 되네요. 보니까 팔월 달에 여덟 건, 칠월 달에 여섯 건. 예, 거래, 거래는 좀 나오네. 최근 들어서 거래 좀 많이 나오고 있고, 거래되는 금액대는 육억 초반, 뭐 육억 초반, 육억 전후로 보시면 돼요. 육억 전후, 육억 전후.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뭐 오억, 거의 뭐 육억, 육억 초반으로 보시면 되겠네. 육억 초반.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은 여기 이 단지나 어, 명지더샵 이 단지나 삼 단지 같은 경우에도 또 동별로 가격 편차가 매우 심합니다. 아, 동별로 예, 가격 편차가 매우 심해요. 이쪽 바깥쪽에 있는 동들, 그러니까는 이쪽으로 view가 나오는, 강view가 나오는 그러한 동들은 안쪽에 있는 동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매우 높습니다. 그런 매물들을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얘도 지금 거의 뭐 이 단지나 삼 단지, 명지더샵 이 단지나 삼 단지 육억 초반 정도에 거래되고 있다. 아, 그 정도면은 아직까지 오른 게 별로 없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보세요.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 게 거의 없잖아요. 그죠?
예. 이 정도면은, 아니, 이 동네에서 가장 그래도 살기 좋은 아파트가 여긴데, 예, 명지더샵 이 단지, 삼 단지를 가다가 가장 살기 좋은 아파트로 꼽잖아요. 그죠? 바로 그 법원, 법원이 바로 옆에 있고, 예. 근데 여기가 육억 초반이다. 어, 좀 괜찮아 보이네요. 예. <clears throat> 에코델타도 지금, 예, 에코델타도 육억 정도는 주셔야지 살 수 있죠, 요즘에는. 예. <clears throat> 음, 여기 저 명지더샵 제가 그 네이버 매물에서 조사를 해본 바로는 알알급 물건은 명지더샵 삼 단지 같은 경우에 알알급 물건은 칠억 정도까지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칠억 정도까지 나오고, 비알알 같은 경우에는 한 육억 초반 정도, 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clears throat> 요 위에 에코델타 부분인데, 에코델타까지 같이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어제, 어제, 어, 어제, 어제 그제였나? 에코델타 가봤어요. 또 에코델타 가봤는데 한양수자인 입주를 했잖아요. 그죠? 한양수자인 입주를 했기 때문에 여기로 쭉 한번 둘러봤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앞에 있는 강서자이는 이제 거의 다 완공을 했고, 예, 지금 뭐 일 차 도색, 도색 같은 거는 돼 있는 것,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푸르지오 린 같은 경우에도 건물은 다 올라간 것 같아요. 보니까 건물은 다 올라갔고, 이제 나머지 작업들 이제 진행할 것 같은데, 그 강서자이나 그 위에 이편한, 그리고 센터파크 푸르지오하고 요 세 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내년도 사, 오, 유월 달 요 비슷한 시기에 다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건 삼천 세대가 거의 동시에 입주를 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마무리 공사가 이제 한참 진행할 건데, 지금 제가 가보고 느낀 거는 한양수자인 요 상가가 있던데, 예, 상가 제가 요쯤에서 본 것 같은데, 예, 요쯤에 단지 내 상가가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정말 인프라가 열악해요. 예. 여기에 단지 내 상가에 있는 거는 뭐 대부분 다 부동산이에요. 편의시설로 볼 수 있는 게 이쪽에는 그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 하나, 예, 진짜입니다. 요 입구 쪽에 있는 요쪽 상, 요쪽으로 있는 상가에는 편의시설이 그 씨유 편의점 하나, 예, 그게 다였어요. 없더라고, 나머지 편의시설들이. 아, 그 흔한 커피, 뭐 메가 커피나 뭐 컴포즈 커피 이것도 하나 없어요, 지금 보면은. 예. 아, 정말 인프라가 열악하구나. 그러고 플래카드 하나 크게 걸어놨던데, 마을버스 뭐 팔 번인가? 그게 뭐 개통을 했다고 플래카드 하나 크게 걸어놨더라고요.
아, 여기가 대중교통 정말 열악하다. 지금 이제 여기에 그 강서자이하고 이편한하고 푸르지오하고 이제 내년도 사, 오, 유월 해가지고 들어오게 되면은, 예, 인프라가 좀 더 개선이 되겠죠. 당연히 개선이 되어야죠. 그리고 여기에 삼천 세대가 들어오게 되니까 이제 상권, 단지 내 상가도 조금 활성화가 되겠죠. 이쪽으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가들은, 단지 내 상가들이 초기에는 제대로 된 게 잘 안 들어오거든요. 다른 뭐 대단지 아파트 입주장에 가보시면은, 입, 입주장에 가보시면은 대부분 다 뭐 부동산, 부동산, 커피숍, 부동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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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뭐 이런 식이에요. 보면은 제대로 된 상가가 안 들어오거든요. 한 이 년이나 사 년 정도 지나, 사 년 정도가 지나야지 이제 제대로 된 상가들로 채워지기 시작을 하는데, 그 전까지는 아, 참 많이 불편할 수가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에코델타에 이제 입주를 앞두고 계시는 분들은 결국은 인프라는 결국 요 밑에 있는 명지국제로 가서 해결을 하셔야 되거든요. 무슨 말인가 하면, 그래서 제가 여기는 실 거주자 하실 분들만 여기에 매수를 하셔라. 투자자의 관점에서 매수하기에는 참 부담스럽다. 아니, 아파트 단지 상가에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한 개 있고 씨유 편의점 한 개 달랑 있는 그런 아파트에 누가 전세를 들어가 살고 싶겠습니까? 전세를 못 넣는다고요. 그러면은 대중교통 있습니까? 마을버스 팔 번 개통했다고 플랜카드 달아놨던데 차 없으면 못 살아요, 여기는. 게다가 지금 여기 호반서밋 같은 경우에는 학교도 일로 보내야 되거든요. 여기에 초등학교 개교를 하게 될 건데 학교도, 학교도 한참 짓고 있어요, 보면은. 예. 멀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낼 겁니까? 그럼 전세를 들어올 수, 전세를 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차하면은 전세를 못 맞춰서 전체 분양 대금을 내 돈으로 다 메꿔 넣든지 아니면 던지는 경우가 발생한다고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진입하지 마시고 가능하면은 실수요분들만 예, 들어오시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모르겠습니다. 뭐. <laughs> 어쨌거나 <clears throat> 내년도 되면은 좀 나아질 건데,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많이 불편하더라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제가 쭉 올라가면서, 예, 수자인에서부터 쭉 여기로 올라가면서, 예, 쭉 봤는데, 지금 전신에 다 지금 공사한다고, 예, 온 데가 다 공사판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에 다, 여기 뭐, 디에트르라든지, 그 중흥에스클래스, 대성베르힐, 얘들 다 지금 뭐 공사하고 있는 그런 과정들이, 과정을 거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는. 예, 지나서 봤습니다. 타워크레인 세워놓고 한참 공사하고 있어요, 지금.
어쨌거나 <clears throat> 여기에 지금 에코델타 쪽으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죠. 예. 뭐, 나 진짜 여기에 들어가 살고 싶어. 내 직장이 강서구, 뭐, 삼성자동차, 예, 나 다니니까 난 여기에 살아야 돼. 이런 분들 있겠죠. 혹은 북구에 사시다가 북구 쪽에 직장이 있는데, 아이고, 난 이제 헌 아파트 살기 싫어. 새 아파트 들어가 살고 싶어. 있겠죠. 예, 그런 분들 여기 들어가 사시면 돼요. 예, 사시면 되는데, 매수를 하실 분들은, 음, 타이밍을 좀 찾아보자. 그 타이밍을 지금 말고 여기 세 개 세대가, 세 개 단지가 동시에 입주한다고 했다는 거죠. 거의 동시에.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거의 동시에 다 입주합니다. 삼천 세대급이에요. 세 개 합쳐서. 분명히 투자로 들어간 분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 투자로 들어간 분들 있을 겁니다. 전세 맞추기 정말 힘들거든요. 제가 가본 바에 의하면은 이 전세 못 맞춥니다. 내가 들어가 살기가 싫은데 누가 전세를 들어오겠습니까? 전세 못 맞춥니다. 그러면 던지는 물건도 나올 수 있다. 그러면 그 타이밍에 실거주하실 분들은 줍줍하자. 어쨌거나 여기에 실제 진입을 노리신 분들은 좀 그런 전략으로 하셨으면 좋겠고, 반대로 말하면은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하실 분들은 올 가을장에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 내년 봄까지 그 프리미엄, 지금 강서자이 같은, 강서자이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최저 한 사천부터 시작하죠, 그죠? 사천부터 시작해서 뭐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는데, 그 프리미엄 고집해가지고 만약에 안 팔린다면은 내년도 사월달 되면은 정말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전세 못 맞추게 되면은. 물론 내 돈이 많아서 난 그냥 공실을 끌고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렇지 않, 그렇지 않고 전세금을 받아야지만 잔금을 칠 수가 있다면은 이번 가을장에 빨리 터셔야 합니다. 봄까지 끌고 가면은 힘들어져요. 사는 생각은 거의 다 비싸거든요. 세 개 단지가 동시에 물건들이 나오기 때문에 전세는 못 맞출 것이다. 분명히 던지는 물건들이 나올 것이다. 다들 예상하고 기다리고 있겠죠. 그럼 그거보다 한 발 앞서서 던질 분, 처리할 분들은 터셔야 된다고요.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clears throat> 하단녹산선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년도 이제 완공되고 그 뭡니까 여기 <clears throat> 국제 신도시를 지나는 요 구간은 지하화를 한다니까 일단 제대로 좀 진행되고 빠르게 진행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야지만이 명지국제도 좀 빛을 더 볼, 빛을 더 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뭔가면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에코델타에 들어온 아파트 세대수가 삼만 세대가 넘잖아요. 그죠? 약 삼만 삼, 삼만 삼천 세대가 이게 들어옵니다. 삼만 삼천 세대. 어마어마한 신도시죠. 그죠? 완전히 신도시로, 예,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입주가 시작되는 것들이 뭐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쭉쭉쭉 들어와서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 해서 아마 여기에 이제 신도시가 다 입주가 다 들어오게 되겠죠. 물론 그 뒤에 들어온 단지도 있을 겁니다만은 한 이천삼십 년, 삼십 년 정도 되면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아마 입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에 그렇게 이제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명지국제에 있는 단지들, 그러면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여기 있는 아파트들은 이제 한 이십 년 정도가 되어가는, 요 먼저 입주한 아파트들은 한 이십 년 가까이 돼가는 그런 이제 구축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분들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발생을 하게 되겠죠. 예. 모르겠습니다. 여기 뭐 오션시티 <clears throat> 명지국제가 들어올 때 오션시티에 있던 분들이 많이 이리로 넘어왔었거든요. 마찬가지 현상이 발생하겠죠. 명지국제에 있는 분들도 에코델타가 이제 입주가 완성이 되는 시점이 오면 이쪽으로 많이 넘어가시게 되겠죠. 물론 여기 인프라가 좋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새 아파트를 찾아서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예, 있을 겁니다. 그럼 그때 뭐 가격이 음, 뭐 여기가 명지국제가 건드릴 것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요 명지국제가 들어올 때 이천십오 년 정도부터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 그 즈음에 요 오션시티의 가격들이 흔들렸는지, 흔들렸는지 안 흔들렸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어떻게 됐는지. 크게 흔들림이 없었거든요. 예, 크게 흔들. 그리고 요 강서구 같은 경우에는 부산 시내에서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곳입니다. 뭐 당연하겠죠. 여기에 삼만 세대 아파트를 지어놓으면 계속 인구들이 모여들겠죠. 그죠? 인구가 한 세대당 이 점 오 명만으로 잡았을 때도 여기는 거의 이제 에코델타에 거주하는 상주 인구는 팔만 명이 넘게 됩니다. 단독주택지 같은 거 생각하게, 단독주택지까지 생각하게 된다면은 십만 명이 넘는 인구가 모여 살 수 있는 그러한 도시가 되는 것들이에요. 신도시가 되는 것들이에요. 어쨌든 에코델타가 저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그렇게 아파트만 때려 지으면은 메리트 없죠. 하지만 여기는 일자리가 들어오거든요. 일자리가. 예, 여기에 대규모 일자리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빨리 여기도 에코델타도 개발을 하고 아파트 빨리 짓고 해서, 예, 부산에 인구들이 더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김해에서도 사람들이 좀 몰려들 수 있는, 예, 창원에서도 좀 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양산에서 오겠죠, 그죠? 양산, 김해, 창원에서, 예, 사람들이 몰려와서 좀 활기찬 그러한 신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